야, 이거 큰일 났다. 아니, 총이 순간적으로 안 나갔어. Hello foreigner. 우와, 오바야. 우와, 우. 자, 엠포가 진짜 약해졌어요, 여러분들. 다들 엠포 쓰세요. 나만 베릴 쓰게. <laughs> 여섯 발 하나도 안 빗나가고 따라라락 잡아야 죽일 수 있을걸? 베릴은 세 대 아닌가? 야, 여기로 오면 어떡해? 사이좋게. 야, 이거 큰일 났다. 총 없으면 죽네. 죽었네. 죽었네. 매사에 침착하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컴퓨터 때려 부시는 거 아니냐고? 아, 근데 저 친구가 총소리를 들었으면은 아, 근데 사이가라 붙을만 하긴 했어. 어, 외국인이 왜 이렇게 많은지 잘 모르겠어요. 어디 떴나봐 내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니까 어, 외국인들이 보내? 이러면서 그쪽으로 띄워주는 거 아닐까? 근데 계속 못 알아먹잖아. 내 뭐 한국말을 배워오든가. Hello foreigner. 방금 이 말이 이제 그런 거지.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들 이런 거랑 똑같은 거지 방금. 그럼 오, 이 자식 이러고. 이거 아무도 안 먹었어? 어그 좋지. 옛날 엠포 쓰고 싶으면 어그 쓰면 돼. 엠포는 패치가 됐지만 어그는 패치가 안 돼서, 그 다음 탄속도 좋아서 옛날 엠포보다 더 좋은 느낌? 딱 그 정도? 어그 프로들 보니까 버리던데. <laughs> 아니, 쓰시는 분들도 있지 않나? 근데 베릴보다 약해요 디피에스가. 어그가 베릴보다 약해. 그래도 예전 엠포 느낌은 나기 때문에. <laughs> 내가 너를 못 봤을 것 같지. 이 친구 카고팔 쏘는 거 보니까 배율 있나 본데? 그렇지. 카고팔 실제로 쓰는 거 처음 본다고요? 나 카고팔 되게 많이 썼는데? 귤구팔 몰라 여러분들? 귤구팔을 모르다니. 아, 조금 아쉬운데? <laughs> 귤구팔 유명해. 어, 유명인사야. 이거 모르는구나. 이런 느낌? 요 정도?
요런 느낌. 이 친구는 도라에몽. 안에서 좀 쏘던데 근데? 부트캠프에 애들 있을란가? 어. 아, 잠깐, 나 보고 있는 거 아니었어? 근데 카구팔을 먼저 보여주면은 무서워가지고 안 내밀더라고. 내가 이러고 있어도 안 쏴. 그러다 죽는다고요? 괜찮아. 한 대 맞, 한 대 맞아서 죽겠어? 근데 아마 이 친구들은 존버를 계속 하던 친구들이야. 부트캠프에서. 거의 약간 지방령이라고 볼 수가 있지. 거의 여기에 거주자, 실거주자. 총만 먹고 안 나오는 친구들. 저 친구들은 교전을 싫어해. 겁나 잘 쏘네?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싸움을 걸었죠? 이건 어쩔 수 없지. 와, 이걸 어떻게 이겼냐? 아니, 나 총 왜 안 나가? 아니, 총이 순간적으로 안 나갔어. 어, 삼 조 끼어서 이긴 거 인정.
티브이 참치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
아, 청규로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위에 있구나. 자, 자기장 튀었고요.
하, 아니 맞고 버티는 게 가능해? 가만히 있는데 안 죽는다고? 이거 옛날 엠포였잖아요? 절대 못 이겨 진짜. 아까, 아까도 계속 못 이겼을걸? 삼척기도 삼척기지만 진짜 억울해서 이긴 거야 이거는. 세 명 하나 둘 싸우고 있고 다른 애들 어디 있는데?
우와, 오바야! 우와, 우. 와. <laughs> 야, 일로 왔었어? 아, 이걸 내가 못 봤어? 아, 연막 fake 치고 간 거야? 와, 레전드네 얘도.
You stayed away, won't let it show.
나 상상도 못했어 이거.
You got a hold on me.
그냥 막 던진 거에 죽었네.
I remember the sound.
어, 이런 판단을 한다고? 쩐다, 인정.
So loud, so loud. Just wonder where you're walking and talking, thinking, are you the same? Wonder how you're doing and moving through the crowds every day. And all I wanna know, are you thinking about me? I just gotta know.